멕시코 도착.
넓히고 있는데 네. 이게 하나의 그 집중이 아니라 조금 다시 약간 주먹 치고 가는 게 아닌가.
저 저희도 든든해요. 그러니까 네, 두 분이 계시면 뭐 직경이 워낙 잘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선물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계신 분들입니다.
제이의 나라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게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희가 또 많은 분들이 또 시연을 해보셨는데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간단하게 인사.
네, 안녕하세요. 거대 미녀 거대 고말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자야, 제 목소리.
자, 지금부터 컨텐츠 시작합니다. 핫바 vs 캐링입니다. 아, 핫바 vs 캐링, 캐링, 캐링이 들어갈게요.
자, 핫바 대 캐링이 소야 꽂고 요즘에 아, 이, 이거 이거 파츠도 신생 파츠도 이거 미쳤습니다. 어딨죠? 어? 아! 자, 핫바티어 리거. 핫바티어 리거입니다. 티어 리거예요. 어딨죠? 어딨죠? 어디 여기 있네. 오케이! 난 죽지 않아. 자, 핫바가 지금 일 대 일입니다. 자, 우진이와의 대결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딨지? 갈게요. 어, 뭐야? 어? 싸네! 나이또! 나이또! 오자서 개자 파츠! 나이또! 어? 난 죽지 않아. 어?
우리 망치? 망치전, 망치전.
망치죠. 그래, 망치로 가자. 망치로 가자. 자, 떨비요.
망치.
망치, 망치. 어, 망치, 망치, 망치. 어, 뭐야? 얘들아, 이거 비밀이야. 우리들만의 비밀. 지원아, 알았지?
아, 뭔지 알겠다.
오케이.
형은 총 쓸 것 같아.
아, 총 안 쏴. 형 총 안 쏴. 자, 가자.
형이 쓰레기인 걸 알아.
뭐? 일로와. 망치전이야. 이거 유튜브 올라가니까 망치전 해야 될걸? 이거 만약 총 쏘면 쓰레기로 낙인될 거야. 알았지? 어딨어? 지원이 어딨니? 어.
아! 아! 전투 시작. 아, 또 토르비욘 기가 막히죠. 오케이. 오케이. 아, 사랑해.
난 죽지 않아!
있습니다. 쉽게 지지 않아요. 토르비욘 그 자체거든요. 자, 리그 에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엑스큐알 가자. 우리 엑스큐알. 자, 트레이서 우승자죠? 음, 지금 현 챔피언입니다. 현 챔피언 엑스큐알. 어딨죠? 어디선가 엑스큐알에게. 아! 자, 볼게요. 주혁이 저기 숨어있네. 주혁이 잔머리 굴리네. 어! 사 대 삼 대역전이네요.
어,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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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난 죽지 않아.
아, 아빠는 기계였다. 음. 자, 두유뚜 많이 힘, 많이 지금 힘들 겁니다. 아빠의 이 놀라운 에임 때문에, 기계 같은 에임 때문에. 아, 왜 이렇게 잘하지 아빠 진짜. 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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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인데? 다다다 두유뚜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아,
난 죽지 않아.
짱구 짱구 사이코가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경보 들어와. 짱구 사이코야, 경보 들어와. 경기 보이스 들어와. 짱구 사이코야. 짱구 사이코 오래 기다렸거든요. 거의 한 시간 정도 기다렸을 겁니다. 짱구야. 자, 이거 유튜브 올라갑니다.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짱구야! 엄청 오래 기다렸다. 한 두 시간, 한 시간 기다렸지? 짱, 짱구 마이크 안 되네? 우리 짱구 마이크 안 돼.
왜?
어, 짱구 마이크 되네? 어, 우리 짱구 진짜 형 오래 기다렸잖아. 그치? 뭐야? 어? 어? 야, 짱구 사이코 고생했어요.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들어왔,
어, 어, 아까 들어왔잖아. 그치?
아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나와가지고 그냥.
어, 어. 아, 진짜? 아, 우리 짱구 사이코. 근데 오래 기다렸는데 형이랑 한 판밖에 못하네. 형.
난 죽지 않아.
아, 갑시다.
미남임.
어, 블랙워치 왔니?
핫바형 미남임. 핫바형 미남임. 핫바형 미남임. 핫바형 미남임. 핫바형 미남임.
오케이.
핫바형 미래 남친 가자.
다음 은빛 바지야.
핫바형 미남임.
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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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핫바형 미래 남친.
어, 핫바형, 근데 핫바형이 뭐 나연이나 다연이나 뭐 사나나 아이린이 와도 형은 결혼해줄 수가 없어요.
어? 안 좋은 말이야 형 이거. 핫바형 미남임 줄임말이야. 아니, 아 결혼해줄 수가 없는 게 아니고 못하는 거야 형.
야, 어.
핫바형 미...
난 죽지 않아.
자, 핫바형 에임 볼게요.
이 핫방에 미친 에임. 자, 볼게요. 자, 은비빠지야 반갑다. 우리 은비빠지 핫바캐리 구독해야네. 어딨니? 아, 바지도 계속 게임을 못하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했어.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막판 들어와가지고 은비빠지가 형이랑 또 이렇게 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거 맞지? 안녕 빠빠. <laughs> 나고! 난 죽지 않아.